여러분 참 반갑습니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으면 영혼육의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영혼의 축복은 성령 충만일 것이고, 혼의 축복은 마음의 평안과 평강과 은혜를 누리는 것이고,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또한 육의 축복은 건강의 축복이요, 물질의 축복을 받으며 가정 평안의 축복을 받게 되고, 또한 사업이 잘 되고 만사 형통의 축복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영적인 축복을 받는 데에는 원리가 있습니다. 심고 거두는 원리가 있고요. 영적 가치를 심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썩지 않는 그러한 축복을 거두게 하시고, 또한 안수의 원리가 있습니다. 오늘은 영적인 맥이 있는 것을 한번 선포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 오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우리의 조상들이 우상을 숭배하거나 하나님을 근심시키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면 하나님은 삼, 사대까지 그 죄값을 갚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육 절에 말씀하기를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오늘 내가 여기 지금 살고 있지만 나의 조상들 삼 대 사 대를 한번 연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왔으면 나는 지금 천대까지의 은혜를 누리게 되고, 우리의 선조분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심히 아프게 했다면 우리는 오늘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될 겁니다. 영적인 맥이 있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만약 우리 조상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근심시켰다면 우린 대신 그 죄를 회개하고 모든 소울타이, 혼적인 묶임을 예수의 이름으로 끊어버리며 우리 자신이 예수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축복의 자녀가 된 것을 끊임없이 선포해야 될 것입니다.
어느 기도원 원장은요, 조상들로부터 내려오는 그 죄악을 끊기 위하여 매월 삼 일씩 금식 기도를 삼 년간 해왔다는 거예요. 조상들로부터 내려오는 악습을 끊어버리기 위하여 매월 삼 일씩 금식하면서 삼 년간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부유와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되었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맥이 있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성경에는 영적인 맥이 흐르고 있어요. 아벨 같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함으로 인정을 받게 되었지만, 가인 같은 사람은 살인자에게 속하였고 악한 자가 되어서 그는 저주받은 사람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우상숭배의 집안에 태어났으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축복의 주인공이 되었고, 이삭은 바로 축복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마엘은 약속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물질의 복은 받았으나 영적인 복은 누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야곱과 에서를 보게 되면 야곱은 이삭의 둘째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고 장자권을 소중히 여기며 아버지께 별미를 드림으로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축복, 이삭의 축복이 야곱에게 이루어지게 되었고, 에서는 하나님께 속한 축복을 귀히 여기지 아니함으로 버리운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약속을 망령되이 여긴 자가 되어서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한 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영맥을 잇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가인이나 아니면 이스마엘이나 에서의 명, 영맥을 잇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지만요, 우리가 사울왕 같은 그러한 불순종한 계보를 이을 수가 있고 다윗왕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의 계보를 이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 하기 나름입니다.
여러분, 오늘 육 절에 보게 되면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때에 우리는 영적인 축복을 누릴 수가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계명을 지키지 아니한다면, 하나님을 멸시한다면 우리는 에서나 사울왕 같은 계보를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요한일서에 보게 되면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이 데메드리오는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사람이에요. 많은 사람을 권면하고 위로하고 축복해주고 대접하기를 좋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사람은 으뜸이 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고, 신앙인들이 교회에 오는 것을 막는 사람이었습니다. 교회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믿음의 계보를 이었으면 좋겠는데 성경 속에 나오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에 가룟 유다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배반하게 되고 스스로 목숨을 끊고 저주받은 인생이 되었잖아요. 그러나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은 가룟 유다 대신에 열두 사도에 뽑힌 바가 되었고 순교자의 반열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니골라라고 하는 사람은 초대교회 일곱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교회에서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성령의 나타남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 이단의 괴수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스데반은 초대교회 일곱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이었으나 그는 순교자의 영맥, 아벨의 영맥을 이어가고 그가 눈을 들어 하늘을 볼 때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는 축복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처럼 환하게 빛나고 있었으며 그의 삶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선택은 저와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영적인 그 맥을 잡기 위하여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영맥을 보게 되면 길선주 목사님, 김익두 목사님이 있었고 이성봉 목사님이 있었으며 조용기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 바톤을 이어받을 하나님의 종이 한국 사회에도 나와야 됩니다. 엘리야의 영맥을 엘리사가 갑절로 받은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한국교회를 이끌어갔던 이성봉 목사님의 그 영역, 김익두 목사님의 그 은혜, 그 신유의 능력, 현신의 권사의 그 신유의 능력을 저와 여러분이 사모함으로 받아야 될 것입니다. 십칠 세기에 두 명의 젊은이들이 미국으로 이민을 왔습니다. 한 사람은 맥스 주크라고 하는 네덜란드 사람이었습니다. 이 젊은이는 미국에서 술 주정뱅이가 되었어요. 그는 방탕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칠 대 팔 대를 조사해 보니까 그의 후손들 가운데에 거지가 삼백십 명이 있었고 도둑이 육십 명, 영양실조로 죽은 아이가 삼백 명, 살인자가 일곱 명, 감옥에 간 자가 백삼십 명, 장애인이나 간질병 환자가 사십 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을 때 그의 후손 천이백 명 가운데에 수백 명이 가난하고 창녀가 되어지고 거지가 되어지며 알코올 중독에 빠져 있었고, 그 당시에 영국에서 미국으로 건너갔던 조나단 에드워드의 후손을 조사해 보니까 대학 총장이 칠십삼 명, 대학 교수가 백 명, 학교를 세울 사람이 열네 명, 문학가가 육십 명, 의사가 육십 명, 군인이 칠십오 명, 재판관과 변호사가 백팔십 명, 뉴욕시장이 한 명, 부통령이 한 명, 목사님들이 백여 명이 되었다고 하는 거죠. 동시대에 미국에 이민을 왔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던 조나단 에드워드 통하여서 미국 사회를 바꾸어내는 신앙의 인물들이 나왔지만 맥스 주크는 그의 후손들이 미국 사회에 거머리 같은 존재가 되었고 독버섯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 참 감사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면서 어떠한 조상이 되어야 되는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한지 하나님 앞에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신교회는 이성봉 목사님을 통하여서 안수받은 이정희 전도사님의 영적인 맥을 잇고 있습니다. 그녀는 사십 일 금식 기도를 스물네 번이나 하고, 그녀는 영안이 열린 사람이었고 한국교회 신유의 종 부흥사였습니다. 그 바턴을 저와 장정재 사모님이 이어받았습니다. 그 영맥이 성신교회에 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신교회에 오게 되면 기적의 하나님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재정적인 백배의 축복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여러분의 경제에 놀라운 예상치 못한 수입들이 들어올지어다. 여러분의 모든 질병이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함 받을지어다. 암덩어리는 성령의 불에 태워질지어다. 종양은 성령의 불에 녹아질지어다. 아토피는 깨끗이 고침을 받을지어다. 여러분, 성신교회에는 기적의 하나님의 영적인 맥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는 이 영맥을 소중히 여겨야 될 것이고, 여러분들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성령의 나타남이 보이도록 기도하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루어졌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지도록 우리의 심령을 기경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죄악을 회개해야 되고, 우리 속에 돌같이 굳어진 마음이 있다면 그것을 쪼개고 캐내어서 부드러운 마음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심령을 옥토로 만들어 낼 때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수확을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의 종들이 하루아침에 은사나 능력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끊임없이 기도하고 눈물의 씨앗을 뿌렸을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영적인 줄기가 있는 것을 아시고 여러분이 영적인 축복의 사람들이 있는 곳에 달려가야 됩니다. 여러분, 성신교회의 영적인 줄기는 맑은 줄기요, 영적인 줄기는 축복의 줄기입니다. 여러분, 성신교회에 나오셔서 기도함을 통하여 아브라함이 받은 복, 이삭이 받은 복, 야곱이 받은 복, 요셉이 받은 축복, 다윗 왕이 받은 그 축복, 스데반이 받은 축복, 데메드리오가 받은 그 축복, 한국교회 이성봉 목사님이 받은 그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고 마음껏 누리며 그리스도의 비밀을 담대히 전파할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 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신교회는 한국교회 한 시대의 귀하게 쓰임받은 이성봉 목사님의 영맥이 흐르고 있습니다. 강력한 신우의 영맥이 흐르고 있으며, 강력한 물꾼의 영맥이 흐르고 있으며, 강력한 말씀의 영맥이 흐르고 있습니다. 성신교회는 변화의 영맥이 흐르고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함으로 생각이 변하고 말이 변하고 행동이 변하는 영맥이 있사오니 우리 성신교회 통하여 이 지역사회와 민족과 세계를 바꾸어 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신교회는 부흥의 영맥이 또한 흐르고 있습니다. 아동부도 중고등부 청년부 장년부도 부흥이 되게 하시고 예배의 자리에도 많은 사람이 동참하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성신교회의 거룩한 영맥이 흘러가서 우리 교우들 삶 속에 축복이 임하도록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하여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신교회는 영적인 맥이 흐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무엘 통하여 하나님 나아만아 요새 성령이 역사한 것처럼 우리 하나님 성신교회는 기도의 영맥이 흐르고 있습니다. 찬송의 영맥이 흐르고 있습니다. 말씀의 영맥이 흐르고 있습니다. 라바라사캄마 바라바리길릴리베리베리 고르도 바라바리 라바라사캄마 마라바리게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 와샤라 마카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보리 와발라 칼랄라 마라바라 칼라사캄마라보리 라바라 갈라사캄마 마라바라 갈라사캄마 마라바라 라바라 도르와 칼랄라 바라바라 베리베리골루 이발라 이갈라 서카라다 와라 베리곤노세 마캄마 바라바라 보로바라바 칼랄라 와라 베리골루 이발 칼라라 와라 카이다 카와스 와샤카 파바바이루이 라바라 갈라스캄마 마라마니 이바 칼라라 와라 무르도 오레베리 오르베리 라바라 도르 왈라 카라도 오레베리 오르도리 라라 셔라라 카라라 셔라라 셔라라라 라셔라라 카라다라 셔라 칼라라미 캄마 캄마 마라바라가나드위리 라바라갈라스 캄마 파라버리. 하나님 아버지 라마나 요새 기름 부음이 넘쳐날지어다. 강력한 신유가 넘쳐나라. 강력한 물권이 넘쳐나라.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나라. 하나님 나카라와라 비리글리비리비 오르도오리비리비 라셔라바셜라 셔카바라베리곤노스키 마카나 마카나 마카 마카 마카나 마카 마마라바라비리비리비 마카나 마카 마마라바라가 포리 라바라 칼랄라 비리비리 오리비리비리 와카라바레비리비코이. 이곳에 주의 축복이 있으니 우리 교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위로 축복하심이 영적인 맥을 소중히 여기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다윗과 스테반 또한 사도 바울의 거룩한 영맥을 잇기 원하는 사랑하는 교우들 머리머리 위에 성신교회와 이 지역사회 가운데 이 민족과 세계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배가 고프네.
발이 없어서 뭐 어떡할까요?